매일 아침 출근 준비가 번거로우신가요? 하임전자 고성능 의류관리기 1인 소형 미니 에어드레서는 좁은 공간에도 부담 없이 놓을 수 있는 콤팩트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1인 가구에 딱 맞는 필수템입니다. 옷 냄새 제거부터 주름 완화, 살균까지 열풍과 스팀 기능으로 간편하게 해결해드리며 드라이 클리닝 횟수를 줄여 경제적입니다. 소음이 거의 없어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무게가 가벼워 이동과 설치가 편리합니다. 하루 입은 옷의 불쾌한 냄새와 생활 구김을 말끔히 정리해주어 출근 전후로 자주 사용하게 되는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생활의 질이 확 달라졌다, 가성비 최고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1에서 2벌 정도의 옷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